그랬을 때 어, 알타이어족의 특징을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음운적 특징과 형태적 특징과 통사적 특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지난주에 했었어요. 그 음운적 특징은 문법 범주 중에 음운론, 네, 음운론의 범주에서 설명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형태적 특징 같은 경우에는 형태론의 범위, 어, 형태론의 범위에 나오는 특징들이고요. 그 다음에 통사적 특징 같은 경우에는 문장론의 범위, 어, 문장론의 범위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알타이어족의 공통 특징, 음운적 특징을 보게 되면 모음조화, 모음조화, 그 다음에 두음 법칙, 그 다음에 음절의 끝소리 등등등이 있는데 우리말도 이걸 모두 다 네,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참고로 보시면 모음조화 같은 경우는요, 끼리끼리 노는 게 모음조화입니다. 그러니까 양성모음은 양성모음끼리 묶이는 거고 음성모음은 음성모음끼리 묶이는 것을 모음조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양성모음엔 어떤 거가 있어? 아하고 오계열이죠. 아하고 오계열. 그 다음에 음성모음에 나오는 것은 어, 우, 으, 이가 음성모음에 해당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조약돌을 물에 빠뜨리면 퐁, 당이죠. 오, 아란 얘기지. 근데 퐁당이라고 하지 퐁덩 아니면 풍당이라고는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바닷가에 가서 친구를 들어서 물에다 던졌더니 친구가 물에 풍덩이죠. 우어. 이런 게 모음 조화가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과거를 나타낼 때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를 나타낼 때도 잡다죠? 그러니까 잡다를 과거 만들면. 그치? 얘가 뭔 성이야? 양성이니까 잡았다예요. 근데 먹, 어가 음성이죠. 그러니까 먹었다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들다, 과거. 네, 들었다. 그래서 어시죠. 그 다음에 옷을 입다, 과거. 입었다. 이런 게 모음 조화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음 법칙이라는 것은 뭐예요? 첫소리 제약. 네, 두음 법칙은 첫소리 제약입니다.
첫소리 제약. 그래서 여러분, 우리말 같은 경우에는 첫소리 제약이 뭐가 있냐? 니은과 리을을 꺼리죠. 니은과 리을. 그래서 여자라고 안 하고 여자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게 두음 법칙이에요. 오케이? 리발소가 아니라 이발소. 네, 이런 게 두음 법칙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라는 것은요, 받침 발음. 네, 받침 발음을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건 우리가 음운의 변동에서 다 해야 할, 아, 다 해야 할 이제 그러한 내용도 되겠고요. 알겠죠? 그 다음에 형태적 특징을 보게 되면 일단 단어의 성구별이 없다. 이때 성이라는 것은 남성, 여성 구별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말은 남성 명사, 여성 명사를 따로 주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관사, 관계대명사, 그리고 그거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말에는 접속사가 없다. 우리말에는 접속사가 없다. 그러니까 그리고 그러나 그래서 그러므로 얘네들은 접속사가 아니에요. 네, 품사로 따졌을 때 접속 부사입니다. 부사. 그래서 최근에 경찰에서 이런 문제 출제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말에는 접속사가 존재한다. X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접속사 존재하지 않는 거고요. 그 다음에 통사적 특징. 통사적 특징 같은 경우는요, 옆에다 적어놔. 통사적 특징은 주로 무엇과 관련된 거냐? 어순입니다. 어순. 통사적 특징은 어순.